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십삼 장 성화, 오늘은 일 절만 보겠습니다. 시작. 효과적으로 부르심을 받고 중생하여 그들 안에 새 마음과 새 영을 창조함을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공로를 통하여 그의 말씀과 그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실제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더욱 거룩해진다. 즉 온 몸을 주관하는 죄의 권세가 파괴되고 그리고 그 죄의 몸에서 나오는 몇 가지 정욕들이 점차 약해져 줄어들지고 그들은 점차 모든 구원하는 은혜 안에서 활기를 되찾아 강건하게 되어 참된 거룩의 생활을 하게 된다. 이러한 거룩한 생활이 없이는 아무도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자, 성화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때부터 성도는 성화의 길을 살아갑니다. 예, 이건 본인이 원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있던 그 옆에 있는 한편 강도, 그는 어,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 구원을 받았죠. 어, 그, 그는 사실은 성화의 삶은 살지를 않았어요. 그렇죠? 예, 예수님을 믿고 믿자 말자 죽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성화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저, 저처럼 뭐 모태에서부터 에, 교회를 다닌 사람으로부터 해서 또 삶을 사시다가 인생 가운데에서 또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지만 예, 믿음을 갖게, 갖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이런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효과적으로 부르심을 받고, 벌써 이건 이제 효과적인 부르심이란 말은 진리의 역사로 이 말입니다. 진리가 역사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불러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진리 때문에 중생하여, 중생이란 다시 태어났다 이 말이잖아요. 그 다시 태어났다는 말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죽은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이 다시 새 생명을 주셔서 살리셨다 이 말이죠. 우리가 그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진리의 말씀으로 그렇게 하시죠. 그렇죠? 우리가 그 기독교 강요 시간에 이걸 잘 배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죽은 영혼을 하나님이 살리실 때 성령이 그렇게 효과적인 사역을 통해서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 안에, 그러니까 믿는 자들 안에 새 마음과 새 영을 창조하신다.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듭났기 때문에 새 영, 새 마음을 우리 안에 창조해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예수 믿게 하실 때 이렇게 새로운 존재로 창조하시는 거지, 예, 뭐 리폼 한다든지 리모델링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있는 것을 기초로 해서 뭔가 뜯어 고친다, 그, 거기에다 뭐다 덧댄다, 이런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효과적인 부르심, 중생, 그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창조해 주시는 이 모든 사역이 바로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때 그 말씀을 가지고, 그게 이제 재료죠. 재료, 진료라 그랬어요. 그죠? 그 재료를 가지고 누가 일을 하셔요? 성령이 일하셔서 여러분 속에 새 영과 새 마음을 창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다음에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공로, 이게 바로 재료죠. 거기다가 뭐 연필이 있으시면 그 옆에다가 갈로를 하셔갖고 재료 이렇게 적으세요. 진료 이렇게 적으시면 더 좋습니다. 신학적인 용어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공로가 여러분들의 죽은 영혼, 여러분들의 불의함, 사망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의 사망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총, 그리고 부활의 능력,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을 다시금 살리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진료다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그의 말씀과 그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죠. 성령의 효과적인 사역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그 옆에도 한번 적어놔 보십시오. 효과적 사역 이렇게 적어놔 보십시오. 우리가 이걸 우리가 기독교 강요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역은 객관적 사역이라 그랬죠. 그리고 성령의 효과적 사역은 주관적 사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을 통해서 우리의 죽은 영혼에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실제로 인격적으로 우리가 더욱 거룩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거룩해진다는 겁니다. 보다 여러분 적어놓은 거는 그게 그냥 적어놓은 게 아니죠. 교리의 신조잖아요. 그게 실제로라는 말은 뭔가 어떤 가상적으로나 추상적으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죽은 영혼 속에 실제로 생명을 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실제로 거룩하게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걸 그래서 실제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이렇게 덧붙여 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룩한 삶을 사는 거죠. 왜냐하면 아니 새롭게 되었는데 그러면 새로운 삶을 안 살겠어요? 그렇죠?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그렇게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참 부족한 자에게도 많은 은혜를 주셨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완전 삶이 새롭게 바뀌는 거예요. 놀라운 경험을 한 거죠. 하나님이 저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진짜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그 어디나 하늘나라. 완전히 그렇게 바뀐 거예요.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러고 나니까 죽고 싶었던 인생이 생명의 기운이 확 넘쳐나고, 그러니까 그냥 뭐든지 막 이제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감사가 넘치고 막 이러니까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예. 그 성령의 은혜가 그런 거예요. 자, 즉 온 몸을 주관하는 죄의 권세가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파괴가 되고, 그리고 그 죄의 몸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정욕들이 점차 또한 약해지는 거예요. 이게 바뀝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성화의 과정은요, 어떻게 보면 나무가 자라듯이 자랍니다. 나무가 자라는 게 눈에 잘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삼 년 후에 쭉 가면 오라 요만한 게 이만큼 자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 년 후에 가면 이제 이만큼 자라 있는 거예요. 그래도 십 년 자라도 한 이만큼밖에 안 자라, 나무는. 근데 삼십 년이 되면 더 커지죠. 그러니까 제가 봐, 저는 그래서 성화의 과정이 나무 자라는 거하고 비슷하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잘 안 보여요. 근데 성도 여러분 자신 스스로도 그걸 잘 못 느껴. 야, 내 맨날 내가 어제 저질렀던 죄 또 짓고, 어? 오늘 사랑한다 그래놓고 또 미워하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우리는 늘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점차 점차 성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특히 목사님들이 성도들을 성화시키는 방법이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 가운데서 영적으로 자꾸 말씀을 듣다 보면 이게 참 잘하는 거예요. 우리 집사님 처음 예수 믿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하시면 어떠세요? 예? 벌써 다르시죠, 그죠? 그래도, 예? 그래도 벌써 설교 듣는 게, 예? 어? 벌써 다르. 그래도 예전에 처음에 알 때하고 지금하고 또 다르잖아요. 그 벌써 집사님도 그래 따지면 벌써 이제 성화의 삶이 집사님 속에도 이렇게 묻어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다가 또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되면 또 하나님이 또 큰 은혜를 또 주셔요. 주셔가지고 그 성령의 은혜를 또 감당할 수 있는 믿음까지 또 하나님 이끌어 주십니다. 집사님 기대하시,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이 딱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어떨 때 또 임계, 우리가 세상에 보면 임계 포인트라 그러잖아요. 이 임계 포인트, 예? 그 딱 임계치에 도달하면 하나님이 또, 아, 우리 사랑하는 최 집사님, 사랑하는 최 집사, 내가 딱 이제 나한테로 더 이끌어내야지 이러면서 쫙 은혜를 주셔갖고 성령의 충만함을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면, 와, 그때서야 이제 아는 거야. 이야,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성령의 은혜를 주셨네. 이걸 또 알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성화, 성화의 과정 속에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음, 기대하십시오, <laughs> 집사님. 예. 그래서 활기를 찾아서 강건하게 되고 참된 거룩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맛보니까 예전에 밋밋했던 그런 연약했던 신앙의 상태보다 이젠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어하는 열망도 생기는 거예요. 자, 이런 게 성령이, 성령, 성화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거룩한 생활이 없이는 아무도 주님을 못 볼 것이다. 그랬습니다.